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티비입니다. 이번 강의는 배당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경매에 참가할 때 낙찰받고 대금 납부만 하면 온전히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경매 물건에는 여러 가지 위험들이 도사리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이 사람이 배당 요구를 안 했어요. 그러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는데 낙찰자가 이걸 모르고 입찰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추가로 부담을 해야 돼요. 굉장히 큰 사고죠. 본 강의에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배당 요구를 하는 경우와 배당 요구를 하지 않는 경우를 구분해서 낙찰자가 얼마나 부담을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 배당 사례를 다음과 같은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예비 지식으로 대항요건, 또 대항력, 우선변제권의 의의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배당 사례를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일단 말소 기준 권리를 찾아내는 것이죠. 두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한 경우의 배당 사례, 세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배당 요구를 안 한 경우에 낙찰자가 무엇을 얼마나 부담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사례. 다음 세 번째는 이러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 입찰자는 어떤 주의를 하고 입찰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본격적으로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복습을 하고 다음 배당 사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항요건하고 대항력하고 우선변제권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배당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한번 알아봅시다. 대항요건과 그 발생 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항요건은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를 마친 날 익일 영 시부터 대항요건이 발생을 한다. 주택의 인도하고 전입신고하고 모두 마친 다음 날 영 시에 대항요건이 발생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대항력은 그 개념이 보증금을 모두 반환받을 때까지 주택의 인도를 거절할 수 있는 권리, 그냥 보증금을 다 받을 때까지 그 주택에서 살 수 있는 권리가 바로 대항력이에요. 이 대항력은 이 말소 기준 권리 이전에 대항요건을 갖추면 대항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선변제권과 그 발생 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변제권은 확정일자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어요. 이걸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대항요건하고 확정일자를 갖추고 있으면 이 두 날짜 중에 확정일자가 늦으면 확정일자 받은 날 우선변제권이 발생을 하는 거고, 또 두 날짜 중에 대항요건이 늦으면, 그러니까 주택의 인도와 전입신고가 확정일자보다 늦다. 그런 경우는 대항요건을 갖춘 날 익일 영 시부터 우선변제권이 발생한다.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배당을 하면서 제일 먼저 찾아내야 될 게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이 주택의 등기 관계를 보면 일 순위로 갑이 임차권 사천만 원이 등재가 됐어요. 이 순위로 을이 저당권 이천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삼 순위로 병이 저당권 삼천만 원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소 기준 권리를 한번 찾아봅시다. 말소 기준 권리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또 배당요구나 경매 신청을 한 선순위 전세권, 요게 말소 기준 권리인데, 이 중에서 가장 먼저 등기되어 있는 게 그 물건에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에서는 지금 임차권이 사천만 원, 요건 해당이 없지요. 두 번째 을의 저당권이 있습니다. 요게 말소 기준 권리예요. 그래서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임차인이 전입신고하고 또 주택에 인도하고 확정일자를 받아놨기 때문에 이 임차인 갑의 선택에 따라서 낙찰자가, 입찰자가 부담해야 되는 금액이 큰 차이가 난다. 그 관계는 다음 슬라이드 또 다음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서 일단 말소 기준 권리는 을의 저당권 이천만 원이에요. 일단 전 슬라이드에서 말소 기준 권리를 찾아냈죠. 그럼 보시면 말소 기준 권리는 이 순위 저당권자 을입니다. 이천만 원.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임차인 갑이 배당 요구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 슬라이드에서는 배당 요구를 했을 때 배당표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임차인 갑이 배당 요구를 했어요. 그럴 경우에 임차인 갑은 대항요건하고 확정일자를 갖췄기 때문에 당초에 채권이 물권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권은 순위에 의해서 배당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일 순위로 물권화된 임차인이 사천만 원을 배당받고, 그 다음에 이 순위로 저당권자 을이 천만 원을 배당받습니다. 그리고 배당 재원이 오천만 원이었기 때문에 일 순위, 이 순위 합해가지고 오천만 원 모두 배당을 해줬죠. 그래서 병은 배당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배당이 맞춰집니다. 낙찰자는 임차인 갑이 다 배당을 받아서 명도를 해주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여기에서는 다음 슬라이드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일단 지금까지 말소 기준권리를 찾았고 또 임차인 갑이 배당 요구했을 때 배당표를 짜봤습니다. 다음이 제일 중요하죠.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안 했을 경우에 낙찰자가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이 슬라이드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보시면 권리관계는 그대로죠. 임차인 갑, 을 저당권, 말소 기준권리, 병 저당권 삼천만 원이 있어요. 일단 말소 기준권리 찾아냈고 임차인 갑이 배당 요구를 했을 때 권리관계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임차인 갑이 배당 요구를 안 했을 때 낙찰자가 무엇을 추가로 부담해야 되는지, 임차인 갑이 배당 요구를 안 했으면 임차인 갑은 대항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얼마를? 사천만 원을. 그래서 낙찰자는 낙찰대금 오천만 원하고 임차인 임차권 사천만 원하고 해서 구천만 원을 주고 이 물건을 사는 거예요. 물론 그거를 알고 샀으면 문제가 없겠죠. 모르고 샀을 때가 문제예요. 불행한 경우죠. 그래서 갑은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고 사천만 원을, 그 다음 이 순위로 저당권자 이천만 원이 다 배당을 받고 삼 순위로 저당권자 병이 삼천만 원을 배당을 받습니다. 그래서 배당 재원 오천만 원으로 을과 병이 자기 채권을 다 만족하고 낙찰자는 사천만 원을 인수를 해야 되는 이런 불행한 경우가 생깁니다. 낙찰자가 그걸 알고 샀으면 좋죠. 그렇지 않으면은 사천만 원을 부담하든지 보증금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에 입찰을 하고자 하는 사람이 꼭 파악해야 될 사항 세 가지 정도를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입찰자 주의사항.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반드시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매 사이트나 법원 서류만 믿지 말고 본인이 직접 동사무소 가가지고 전입세대가 누가 있는지, 또 그 전입세대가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또 대항력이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반드시 파악을 해야 됩니다. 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당초에는 배당 요구를 했는데 배당 요구 종기 이전에 철회를 했습니다. 그러면 배당 요구 종기 이전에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입찰자는 경매 기일 직전까지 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 또 배당 요구를 했다가 철회를 했는지 이걸 반드시 파악을 하고 입찰을 해야 실수를 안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까지 본 강의를 모두 마쳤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부동산 관련 강의, 그러니까 주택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경매 권리분석, 또 배당 사례, 부동산 상식 등을 가지고 알차게 강의를 준비해서 계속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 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